화이팅 화이팅.
예. 어이구 뭐야. 회장님 큰일 났네. 안 막아도 되겠네 그냥. 자, 옆으로 그냥. 오프사이드인데 뭐.
됐다.
가져가. 우리 한 회장님은 그냥 프리로. 예?
주고 헤이.
그냥 해야 돼.
어, good. 예.
맞춰서 내보내. 안 되면.
이거 아니야?
어, 있어? 이거 아니야? 승훈이 너 여기 좀 내려와서 왔다 갔다 받아.
위에서 던져야 돼.
여기 안 해도 돼. 회장님이라.
막 물어봐.
올라가야 돼. 그렇지, 올라가야 돼.
돌아.
안 돼, 안 돼.
잘 가, 잘 가. 거기서 하자.
아니, 아니,
거기서 하자.
아이.
하나 더
엉덩이.
리턴 리턴 리턴.
찬스 볼! 찬스!
마무리! 마무리!
Good! Nice! 찬스, 찬스! 찬스! 예. 화이팅!
좋아.
좋고!
움직임 좋다.
좋아, 좋아.
옛날에 너였으면
자, 우리 감독 코치 왔다, 감독 코치.
아, 좋다, 좋다.
왔어. 자, 화이팅!
주변 보면서 가, 보면서.
좋아, 좋아. 승훈이 움직임이 좋다.
집중. 자, 사이드로. 가봐. 바로 앞에. 바로. 요.
자.
나이스. 책임져. 볼륨 있어. 와.
차종 뭐야?
가! 가! 와, 거기 서 있으면 뭐해?
반대 준비.
진현이 올라가야 돼.
오삼육오 차주 아니야?
저 사팔일팔.
아니래요. 렉서스 오삼육오.
차주!
렉서스 오삼육오요.
안 들리나 다들? <laughs>
없나 보다.
아, 긁었다고?
긁었대요.
렉서스 오삼육오 누가 긁었대요?
네, 중단하고 와야 될 것 같은데.
관서병 잠깐만 스톱 스톱.
이상한 사람이다.
아이고, 안타깝네.
오호, 저런. <laughs> 렉서스면 비싼 차일 텐데.
그러니까요. 긁었대요.
많지 않은데.
누가?
쉽지 않은데.
등산하시는 것 같은데.
아, 차를 몇 다 몇 대요?
양궁하러 오셨구나.
아, 저분이 긁었다는 거죠?
예.
좋다.
긁으셨네. 와우.
오.
아, 쫓아가야지 한 명.
세대에서 먹지.
저거 쫓아갔으면 바로 먹겠다 저거.
안 쫓아갔어.
들리지?
붙어. 간다.
나이스 원겸이.
이대로 가, 이대로 가.
집중.
오.
마무리. 반대.
민영, 민영, 뒤 기고.
야, 킵 겁나게 잘하네.
쫓아가야지 한 명.
다 따라가네.
한 방에 사실
슛 때리면 무조건 올라가.
위치가 위치.
올려줘, 올려줘. 오케이.
아니, 잘한 건 잘하는 건데 폼이 멋있어.
아.
등만 쳐줘, 등만 쳐줘, 등만 쳐줘.
아, 재홍 good.
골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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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키.
골킥이래.
심판, 심판, 심판. 다 일로 왔네.
와, 전반전에 제일 잘하네.
아, 저 졸라 더웠어.
자, 위에 준비해줘요, 준비해줘요.
준비.
삼 쿼터 때 나 왼쪽 세웠어, 왼쪽.
야,
아니지.
마무리해도 돼, 마무리해도 돼.
왼쪽 안 세우잖아.
한 뺐다 가자, 뺐다 가자.
나 여기서 오른쪽 했으니까 이제 왼쪽.
나이스. 소리 좋다.
나이스.
나이스.
자꾸 킥 차려고 하던데 동욱이.
와, 진짜 안 보인다.
집중.
어, 존나 깐 건데.
라인으로.
뒤에, 뒤에, 뒤에,
라인으로 가야 돼. 앞으로 가야 돼.
네.
아니, 좁아서 힘 조절이
간다. 뺐다 가자. 야, 야.
후려, 후려. 그렇지. 나이스.
안 놔뒀으면 뭐 들어갔을 것 같은데. 홍건이 형이 임팩트가 있어.
어, 까비.
자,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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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거기서.
그냥 말이 안 돼.
형. 야. 안돼. 안돼. 못 떠나서 발로 치워, 발로 치워. 발로 치워.
오케이, 나이스. 아,
조심해. 안돼, 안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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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하고 지원.
보고 몸 돌려, 다 몸 돌려.
효성이 형 좀 더 움직여줘요.
두 명 붙어야 돼.
나이스.
근데 저런 거
좋아. 아우.
오, 나름 fingertip인가?
까비 까비.
키퍼 잘하는데? 잘 막았다, 잘 막았다.
우리 마루에도 사십칠이 있지.
아, 좋았는데.
키가 되게 작으신 것 같은데.
사람 들어온다. 들어오는 거
우리 팀?
아니.
아, 상대 팀. 나이스. 됐다.
오.
천천히. 아무도 없다.
나이스.
마무리!
야. 올려.
병현이 발바닥 안 흔들려.
올려주자. 지금 이십일. 봐.
못 못하게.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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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아니 아니 아니. 못하게.
오케이, 끝까지.
마무리 돼.
오, 뭔가.
못하게.
어.
종욱이가
그니까.
여기 여기.
내주면 안 돼, 내주면 안 돼.
여기.
오케이.
와.
야.
정, 정현이 형 그냥 손으로 민 거 아니야?
그니까.
근데 저 정도면 손으로 밀려야 밀리긴
아, 근데 병현 형이 안 넘어져서 팔 안 밀려.
병현이 형도 당황하는 거죠. 언제 넘어져야 될까? 어, 이 정도 밀리긴 했는데 넘어질까?
가만히 올랐어.
아, 뒤에 좋았다.
아, 아.
어진이 형이 뭔가 설렁설렁 하는 것 같은데 끝까지 하기는 또 해요.
나중에 시간에 진짜 막혀 있다.
어이구.
그렇지.
좋다. 꺾고. 나이스. 어우.
까비 까비.
야, 슛 엄청 빠졌어.
형. 너무 좋아.
조금만 빠르게 차요.
들어오는 거 체크해 하나씩 하나씩.
이거 무슨 잘한다 같다.
감긴다, 감긴다.
저 뒤에 한 명 서 있으면 계속 잡히는데.
그니까.
<laughs> 아니.
뒤로 와, 뒤로. 일단 거기 서 있지 말고 뒤로 와.
밥 죽여, 밥 죽여. 중앙이 없다.
나이스. 어. 올리자. 응? 나이스.
오, 좋다.
아, 머리 머리 머리.
천천히 아무도 없다.
아이고. 아하.
와, 수비 잘.
아유.
옆그물을.
아니,
민영 직선 때 찾으면 되는데 안 접고.
먹혔어?
옆그물인 것 같은데요?
어,
옆그물인 것 같은데?
자, 자, 잘하고 있어.
용호 형 먹히는 줄 알고
자, 화이팅, 화이팅.
사이즈 사이즈 체크해.
<clears throat>
사이즈 체크해.
아니.
아, 어디냐 그늘 오셨어.
가운데다.
그니까요.
Up, up, up.
어떻게 저기.
와, 딱 길다.
나 죽은 줄 알았다 약간.
키 길다.
넘는 거 조심, 넘는 거.
어이구, 피하면 어떡해. <laughs>
뒤로, 뒤로 주고.
나이스.
와, 가운데.
어이구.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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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간다. 오케이.
왜 거리를 줘?
사람 봐야지, 사람.
와, 저는 다 막는다, 다 막아.
갔다! 하나 가! Good, good! 던지지연!
아프겠다.
나이스.
아, 진짜 good.
중딩한테 때려.
다시 거기서, 거기서 봐, 거기서 봐.
뭐. 준기기가 오줌 싸러 가는 거 아니야?
무조건 클리어야. 무조건
왔다,
야, 씨, 동현이
클리어야.
길다.
또 동현이 떴어?
무조건 클리어야.
좋다.
나이스.
오!
저걸 막아?
저건 예, 저건 예상을 못했는데. <laughs>
포지션 바꿔야겠는데 키퍼로.
클리어야, 클리어야. 이상한 거 하지 마. 컨트롤 하지 마.
오!
와.
야, 저거 완전 프리 헤더였는데.
살짝만 더.
운이 없다, 운이 없어.
아 근데 살짝만 더 다이빙 쪘으면은
자, 볼 봐. 돌아서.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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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자, 올라가, 성훈이.
빠르게 줘, 빠르게.
지금 가운데 간다.
쓰리백이랑 오버랩을 나가긴 나가야 되는데.
왼쪽, 성훈이.
반대.
좋아 좋아.
사이드로 가. 앞에 움직여.
나이스 패스.
아, 좋아.
아이고.
야.
아따, 좋아.
그래, 패스 두 번이 풀려. 계속 이렇게 가야 돼. 윙들이 미들처럼 이 대일 바꾸고 계속 이렇게.
길게 길게. 와, good kick.
야, 이거 굉장히 긴데. 오, 살렸어. 어? <laughs>
뒤에 봐. 앞에 보지 말고.
Good.
뭐야.
Nice kick. 저희 교체할게요. 저희 다 여기 있어요.
동주. 그리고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회장 그늘이셨습니까?
응?
그늘이셨습니까?
아니지, 내 원래 자리를 보내줬어야지.
뒤에가
오, 나이스. 아하. 야, 코스 괜찮아.
아니, 회장님 어디 갔어? 아니, 회장님 어디 갔어요? 아니, 뭐 십 분 뛰고 나가면 어떡해.
아, 좋아 좋아. 과정 좋아. 마무리 가자, 마무리 가자.
길게 길게.
나이스.
재용 뛰어 가. 아빠쿤.
나이스.
와우.
나이스 형님. 야, 이렇게 뒤에 딱 연결만 해주니까 좋네.
잡아놔, 잡아놔. 됐어. 올라가, 올라가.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늦었지? 늦었지?
정현이 형 good.
어떻게 뛴 거야 저쪽에?
잠깐 갔는데도 죽을 것 같아.
아, 한번 정신력으로 뛰는 거죠.
민영승, 민영승. 민영승, 민영승.
라인 맞춰. 야, 보영이도 한번.
오, 나이스 패스.
왼쪽.
나이스 케어. 끝까지 끝까지.
네, 이들.
다시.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오!
아이고, 아이고.
너진 거 너진 거.
사람 보자, 사람 보자. 기다려, 기다려. 이십일, 이십일. 목욕 킥할 거야?
아니요.
뭐 할 거예요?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
나이스.
와.
가운데 준아. 네 거야. 헤디. 아유.
오.
뒤에 뒤에.
확실하게 나가야 돼.
어.
나이스.
풀렸다.
용아 가라 가 가. 좋아.
아, 때려봐 때려봐. 마무리.
나이스.
오.
오.
잘 따라왔다.
야.
저 형이 저럴 리가 없는데.
잘하시네.
<laughs> 저 형이 저럴 리가 없는데.
포지션 바꿔야겠네요. 키퍼 뽑을 필요가 없네. 키퍼 있는데?
되게 잘 따라갔어.
이 악물고 하시는 하는 것 같은데. 오.
위치 봐 위치.
아이고.
왜 자꾸 너무 급해.
나이스.
오, 나이스 컷. 좋다.
민영 기훈.
진짜 한 두 골 막은 것 같아.
뭐?
장훈 키퍼
한 세 골 막은 것 같은데? <laughs> 한 세 골 막은 것 같은데?
아이고.
아, 좋아 좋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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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이십 번 대 이십일 번.
아이고, 킥이, 킥이 너무 약한데?
거용 번호라서 이십일 번 한 거예요.
맞아 맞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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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빠 good!
동아 풋살을 산 거야? 이번에 나와서?
원래 쓰던 거 두 개 들어갔는데.
물 먹고 산
우리 클리어하면 기운 있어. 그거 생각하고 골 수비해야 돼. 짧은 걸로 안 가도 돼. 패스 잘 되던데.
와 좋다.
아이고.
Nice nice. Good good 마무리 good.
아니 차라리 골볼을 때려주나.
내보내야 돼.
아까 쓰리백 뛰어보니까 슛 안 쳐주니까
그럼 복귀가 안 돼.
잡혔다.
이럴 수가 없어.
원겸 원겸 원겸.
당연히요?
가자 왼쪽. 아 길었다. 아 까비. 안쪽으로 가자. 잘못 쳤어 잘못 쳤어. 아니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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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시도 좋아 시도 좋아. 계속 해야 돼 계속 해야 돼. 너무 더워. 앞에서 하자 앞에서 앞에서.
아까 저런 거 형.
못 돌게 못 돌게. 아이고, 공 밟았다.
근데
미끄럽지.
잡아야 돼.
나갔다.
나이스 형이요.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나 봐도 돼.
나이스.
천천히.
예.
영향
저 은근 잘 막는다.
수비 수비 잘해요. 잘
뒤에 봐, 뒤에.
축구를 많이 챙겨보긴 하시는 것 같아요.
저 유럽 투어도 갔다 오잖아. 일주일씩 보러.
그 정도야?
아니 그러니까 솔직히 자주 가진 않고 그냥 갔다. 데로시 은퇴 경기 봤다는데 로마에서.
데로시.
네.
와, 그
데로시
나이스 패스.
마무리해.
오호이.
아,
야.
막 스페인 꼬마 후딘 은퇴 은퇴 경기.
어이구, 킵 잘한다.
키퍼 경기인가 보다.
와.
중요한 경기 다 봤어?
알차게 알차게 다녀오셨네.
짧, 짧고 굵게 갔다. 우리 진짜 키퍼 싸움이다.
그러니까 우리 키퍼 엄청 잘해.
키퍼 스페셜 매치인데. <laughs> 어, 머리. 아헤이.
가끔 영상 보잖아요. 상대가 슛 차는 거 안 차고 내가 차는 거만 막 막았을 땐 약간 좀 기분이 안 좋아. 상대가 슛을 차고 막는 게 진짜 기분이 좋아.
봐줘야지 하나는.
여기서 누가 찬지 안 보여.
왜 가운데 파, 가운데 파.
지금 화이팅!
지원아, 지원. 긴 건 하나야, 긴 건 하나야.
오.
와, 이거 넣었으면 와.
야, 슛까지 갔네 그래도. 아!
주고 리턴 주고.
오!
컵백. 뒤, 뒤, 뒤.
됐다.
오우씨, 뭐야 이거.
상대가 여기까지 못 가요.
헤이, 영호가 영호, 영호.
오늘 오늘 많이 뛴다.
정현, 붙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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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야, 이거.
위치 잡고 해주자.
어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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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진. 이거 아니야?
아, 해본 거지 일부러.
중앙, 중앙, 하드, 중앙.
오! 와, 룡아. 좋아, 좋아, 수비 가면 돼, 수비 가면 돼.
나이스.
뒤에.
밀어.
와.
람보를 왜 이렇게 다들.
날려.
다들 트래핑 이상한데?
안 다쳤어? 그럼 됐어.
아, 이거.
야, 마지막 찬스. 하나 더 이제. 뒤로 더 내려가. 더 내려가.
바깥쪽으로 되고.
시간 없어.
와우! 대박인데?
잘 찼다. 잘 쳤어, 잘 쳤어. 시원아.
옛날이었어 발끝만 때렸을 걸.
<laughs> 나이스, 나이스!
자, 이번에 좋아.
하나 남았어, 하나. 하나 남았어.
야.
강한이 형 다시 거꾸로 입으면 아무도 말 없더만.
빨리 올라와, 빨리 올라와.
강한이 형 거꾸로 입으면 아무도 말 없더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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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분 남았다, 일 분.
집중! 뭐해?
야, 화이팅!